자, 1차 부분 쭉 넘어가서 우리는 10쪽쯤 되는데 여기 볼까요? 여기서부터 갈게.
그,
자, 여기.
아, 좀,
자, 이런 단어들은 이제 앞에 단어들을 외우면서 하면 되겠고 이렇게 하도록 하고. 자, 5번 가볼게.
네.
He talked.
이터.
얘기했다. About 뭐에 대해서지. His life. 자, 무슨 life인가? 그의 뭐 재미난 삶, 뭐 즐거운 삶 이런 말이 들어가야 될 거야.
네.
자, 이 자리에 들어갈 것은 뭐뭐한 이런 말이 들어가야지. 이런 게 뭐다? 형용사라고 그래.
형용사라.
뭐뭐한. 형용사는 뭘 꾸며주게?
주어, 목적, 명사.
명사 수식. 명사. 그래서 life가 명사야, 여기서. 삶. 이걸 꾸며주니까 뭐야? 깨끗한, 즐거운, 행복한 이런 거를 다 골라서 다 들어갈 수가 있어. Hard. Hard life. 힘든 삶. 괜찮아.
좋아, 좋아.
Daily life. 일상의 삶.
괜찮아요.
괜찮아. Stressful life. 스트레스 있는 삶.
좋아, 좋아.
괜찮아요.
괜찮아. Historical.
아,
역사적인 삶.
음,
뭐 괜찮아.
좋아, 좋아.
뭐 안중근 같은 거는 역사적인 삶이잖아.
그치.
Eco-friendly life.
친한
친환경적인 삶.
삶.
음.
어? 뭐 이거 다 되네?
아니, 가보.
이거는 역사의
역사적인 뭐 답을 한번 볼까? 뭐 이거면 다 되는데 이게 몇 번이었냐?
이건 역사적인.
5번이요.
5번의 답이 4번.
아, 선생님 그린다잖아. 봤어.
봐봐. History.
뭐 4번도 괜찮은데 여기서 제일 좀 어색한 걸로 보자. 그래서 다른 거는 자연스러운데 이게 뭐 역사적인 삶 안 될 것 같다. 뭐 그렇게 보고 그 다음에 6번 갑니다. 의도네. 자, what are you planning to 하면 계획이다 이 말이야. 넌 뭔 계획이니 to do? 할 계획이니 this weekend. 이번 주말. 자, 이번 주말 무슨 계획이니 했더니 대답이 뭐래? I'm planning to 계획이다. See a movie. 영화 볼게. 의도는 뭐야?
계획, 목적, 맞죠?
그렇지. 계획 묻는 거지? 오케이.
생각.
자, 이것도 I'm planning to go to the ballpark. 이 야구장이야. 야구장 갈 계획이래. 그럼 B에서 뭐? 와, 재밌겠다. 나도 가고 싶다. 뭐 이런 식의 답을 골라야 되는데.
네.
어디 있을까?
4번 아닌가?
요거 괜찮네. I think 내 생각엔 you should take. 가지고 가야겠어. 뭐를? 야구장 갈 때 기본 이거 들고 가야 되잖아. 뭐?
글러브.
그렇지. 야구를 왜?
공을 잡아야 되니까.
홈런볼 잡아야지. 그지? 막 역사적인 홈런볼은 하나에 막 뭐 20억 이렇게.
오, 어, 선생님 집에 있죠?
없어. <laughs> 역사적인 게 없었어.
선생님이 던진 게 역사적인 거잖아요.
내 건 다 내 파울볼밖에 없어.
맞지?
그거죠, 그냥.
<laughs> 아, 그러니까. 내가 홈런 치면은 그걸 잡아라. 그거 하나에 1억이다, 1억. 알겠지?
이거 이렇게 까네요?
자, 여기서는 I'm not interested. 관심? 관심 없어. 야구하는 거에. Either, not either 하면은 뭐도 뭐 하지 않다니까 나는 야구에도 관심 없어. 안 되겠지, 이렇게 말하면.
네.
네.
자, why don't you는 뭐 하지 않니? 왜 뭐 하지 않니? 해라 이 말이야. Join a boy baseball club. 야구 클럽에 가입하지 그래. 자, 어색하겠네. 자, 8번 봅니다. I think you should focus more. 집중해라. 더 어디에? Classes.
저
수업에. 자, 그런 말 할 적에 뒤에 어떤 말 하면 돼? Okay, I will. 알았어. 그럴게. No problem.
문제 없어.
어, 알았어. 문제 없어. Sounds great. 어, 좋은 소리다. Yeah, I agree. 맞아. 나도 동의해. I think so too. 나도 그렇게 생각해. 자, 뭐가 빠지면 좋을까?
4번.
4번.
아닌데.
아,
2번, 2번.
2번이 되겠지?
아,
왜? 다른 것들은 다 뭐야? 아, sounds great? 아, 3번인가?
아깝다.
3번이라고 봐야 되겠구나. 한번 볼까? 8번에? 아, 뭐 저렇게 헷갈리게 냈어.
좋은 소리.
몇 번 문제였냐?
8번이요.
8번이요.
8번. 자, 이렇게.
3번.
아,
그지?
아, 까비.
안 가못타?
자, 이제 더 집중해라 했더니 no problem. 알았어. 알았어. 문제 없어. 알았어. 알았어. 이런 뜻이야. 근데 얘는 뭐야? 와, 멋진 소리다. 뭐 어디 놀러 가자. 막 이럴 때, 와, 훌륭한 소리다. 멋진 소리다. 와, 진짜 좋은 소리다. 이렇게 할 때 대답하는 거지. 상대방이 뭐 이렇게 칭찬을 하거나 뭐 멋진 제안을 하거나 막.
아,
자, 9번 문제 봅니다.
안 가못타.
여기 직접 집어넣어야 되네?
아, 너무 좋아.
You look down. Down은 뭐다? 쓰러진 것 되지만은 이제 기분이 안 좋은 거 말해. 아, 너 기분이 안 좋아 보여.
You look down is
그럼 문제가 뭐니 해야 되니까 뭐 쓸까?
와,
What's the problem?
what?
What을 쓰면 돼.
아,
What 스펠링 모르는 사람은 주변을 이렇게 보면 what이 보일 거야.
전 알던데.
I have a science project.
진짜?
과학 프로젝트가 있는데 I don't have any ideas. 생각이 안 떠올라.
그래서 여기에 이제 read science magazines in the library. 도서관에서 잡지를 읽어보지 그래. 자, 뭐 하는 게 어때? 아까 배웠는데?
Why don't you?
그렇지.
Why don't you?
요거 쓰면 돼. Why don't you? 뭐 하지 그래? 이 말이야.
No.
Why don't you read? 읽지 그래.
저 안 보고 썼거든요.
Science magazines? Sure, 물론. Great idea를 얻는데. 이렇게 했어. 자, 10번 골라볼까?
집 가고 싶나? Why don't you?
아니.
이거
오케이, 고맙다.
민솔이는 민솔이 여동생이다. 오징어 게임 민수.
2번 맞지? 응? 10번. 응.
10번 맞지?
맞다고.
응.
자, 그거 멋지다. That sounds great.
Sounds.
괜찮지?
네.
네.
Why don't you ride a bike? 자전거 왜 타지 않니? 타지 그래. 괜찮지?
네.
그 다음, What are you planning to eat?
오케이, 오케이.
뭘 먹을 계획이니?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4번 어때?
이거 되겠다. 이거 되겠다.
아.
어, 패스.
끈기.
바로 하면 돼. 들어와서. 문 닫고. 다른 애는 들어오는 거 아니야. 아, 상진이도 그래. 들어와. 들어와서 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네가 상진이가 요 앞으로 앉아.
아, 또.
아니, 아니, 이거.
한 명 여기, 한 명 여기 앉으면 돼. 이렇게.
여기 앉을게요. 친구 안녕.
자,
진짜 진짜.
제가 여기 앉을게요.
4번 어떨까? 조용히 해줘.
아, 네가 여기 앉았으면.
시험 시작하면 돼. 둘이는 문 닫고 와. 문 닫고 와.
아, 안 가못타?
아니, 너가 여기 앉으면 안 보인다니까.
그러면 제이랑 둘이 바꾸자니. 제이가 저 끝으로 가고 네가 보따리 싸서 앞으로 와.
예.
안녕 친구. 친구 조금만.
네 거 다 챙겨와.
개소리.
그 건장하는 유튜버.
건장 아니고 비계다.
예?
아, 까먹었다.
비계.
아, 선생님 울잖아요, 선생님.
울잖아요.
운다고 비계가 빠지는 게 아니야.
이요.
근육으로 바꿔야지.
선생님처럼 어? 선생님은 근육이 없는
왜 저러 선생님 야구 하시잖아.
이제 그냥 여기 끝에 두 명 앉히는 거
새끼가.
이요.
어때요?
이야! 와, 닭다리다, 닭다리.
이것이 그 유명한 100% 근육이라는 거야.
왜 저렇게?
야, 100% 근육. 체지방률 0%.
0%, 그렇지.
이요. 약간 오징어 게임 플러스.
야, 빨리빨리 움직여라.
뒤에 애들 체지방률 0%.
30%.
자, 다음.
들어가 들어가.
이 체험을 왜 그래?
너희들 시험 시작하면 되고, 지금 온 놈들은.
13.
그 다음, 자, 이건 어떨까?
아, 레전드. 아, 그거 좀 이상해요.
자, 이상해. 조금 이따 보고. 이거 보자. 난 내가 표를 먼저, I think you should buy tickets first. 티켓을 사야 된다고 생각해.
이렇게 건데요, 그거.
아, 아니요.
어때?
친구 내 연필 밟고 있어. 잠깐만.
괜찮지? 그럼 4번인데 너는 어떻게 볼게? How would you achieve your goal?
아, 좀 뭔가 이상한데.
이것도 이상한데? 이것도 답을 한번 볼까?
그니까요. 아우, 다 문제가 애매하네.
10 번. 에이.
그림이.
2번이 틀렸다고 그러는데?
오?
근데 이번 맞았다면서 그랬잖아.
2번 맞았잖아. 왜 그래?
파크.
아, 뭐가 좀 하지
2번. 너는 왜 자전거 타지? 아, 이게 좀 말이 이상한데.
아, 말이 이상하네.
Why don't you ride bike는 너 왜 자동차 안 타니? 자전거 안 타니? 이 말은 어떨 때 쓰는 거냐면 why don't you는 해라 이런 말이야.
아.
왜 자전거 타지 그래? 이런 말인데 그 말을 우리가 이렇게도 말할 수 있지. 너 왜 자전거 안 타니? 왜 안 타니? 타지 않니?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
비꼬아서.
그래서 이제 이 말은 이제 정확하게 고치면 밑에 의미는 뭐다? 너 자전거 타지 그래? 이런 뜻으로 고쳐라 하는 건데 이렇게 말해도 뭐 틀린 건 아닌데 하여튼 그 의미야.
예.
자, 이제 대화가 나오는데 대화를 보고 문제를 풀라는 문제들이네.
아, 이거 좀 쉽다 쉽다.
쉽다 쉽다.
호진이.
자, Hi 종하 하면서
종하구나, 호진이가.
Grandma, hello grandma 하면서 I'd like to는 하고 싶단 말이야. I'd like to visit you. 방문하고 싶어. 언제? This Saturday?
하고
이번 토요일에. That'll be great. 좋아. You can plant 뭐다?
좋아, 안티 못.
심다 이런 뜻이 있어. 식물도 있고 심다. 열심히 적어놔라. Vegetables. 채소를 심을 수 있어. 같이. 자, 그러니까 할머니랑 같이 채소 심자 그랬지. Really? 진짜요? What kind of vegetable? 무슨 종류의 채소냐고 물어봤더니 this time 이번에는 I'm 뭐 이랬어. Tomatoes, 토마토랑 peppers, 고추를 좀 심을 거다 이런 말이 오겠지.
고추.
자, 그러면 여기에 들어간 말 planning, plan을 뭐라고 써야 될까? Planning, 그렇지. 이렇게 비동사가 있을 땐 뒤에는 ing를 써야 돼.
고추도 심고
아,
그래서 I am planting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wow, that'll be fun. 재밌겠다. I heard 들었다. It's going to는 뭐 할 것 같다 이 말이야.
재미있게.
Sunny 햇빛이 쨍쨍할 것 같다. This Saturday 토요일에. 그래서 bring your cap 뭘 가져와라?
모자.
모자를 가져와라. Should는 무슨 뜻? 조동사로
모자를?
해야 한다.
해야 한다. 하는 게 좋겠다. 해야 한다. 이런 말이야. I will. I will.
아, 뭐야?
그럴게요. Why don't you 또 나왔다. 이건 무슨 뜻이라고?
뭐뭐 해라.
뭐뭐 해라 이런 말이야. Why don't you put on sun cream? Sunscreen. Why don't you put on sunscreen? 뭘 발라?
선크림.
선크림을 발라. Before you leave. 떠나기 전에, 출발하기 전에.
선크림.
그럴 때 이제 뭘 쓴다? No problem. 알았어요. 문제 없어요. 알았어요. 이 말이야. See you on Saturday 볼게요. 오케이, bye. 이렇게 되는.
자, 그러면은 위에 거 이건 했고 이거 When is 종아 going to visit his grandma? 자, 언제가 중요한 말이지.
Plans.
언제 방문할 거냐 그랬어. 자, 문장을 쓰면 주어 동사 어느 문장을 바꿔야 될까?
왼쪽 to visit grandma.
Grandma.
자, 한 문장을 찾아서 그거를 저 답에 맞게끔 변형하면 돼.
Grandfather.
자, 주어는 누굴 써야 되겠어?
Grandma.
종화니까.
아.
종화 언제 하니까 어떻게 써?
He.
He
B.
그대로 is going to visit his grandma 하고 두 글자만 쓰면 되는데 뭐게?
Grandma
뭘 쓰면 돼?
this Saturday.
This Saturday. 그렇지. 이렇게 쓰면 되잖아.
아, this Saturday. 오케이, 확인.
그렇지.
This Saturday 어떻게 쓰냐?
아, 가지고
아, 알았다.
자, 그 다음에 이 대화를 보겠습니다.
아, 적었다.
Can I talk? 얘기할 수 있니 너랑 for a minute? 이렇게 했더니 Sure, 물론. What is it? 뭐야? 자, I'm working on my weekly schedule. 무슨 말이야? Working on? 작업 중이야. Weekly. 주간. Schedule. 일정표. 주간 일정을 작업 중인데. Oh, really? Good for you. Good for you, little sister. 뭐.
아니, 생각은 없어서.
잘했다 이 말이야. 잘했구나. Little sister 누구한테 하는 말이야? 여동생한테 이렇게. 그러니까 여동생 good for you, little sister. 민소리가 여자 동생이네. 그래서 이제 잘했다 우리 내 여동생 이렇게. Here. 자, 여기에 보래. Have a look. Give me some advice. 자, 뭘 보고 충고를 해달래? Advice 충고? 자기 주간 계획표를 보고 충고 좀 해달라. 하니까 오빠가 뭐래? You have a lot of study time. 공부 시간이 많구나. 많은 공부 시간이.
공부 시간이
I'm planning 계획이다. To study hard. 열심히 공부할 계획이다. Why don't you 또 나왔네. 뭐라고?
뭐
뭐뭐 해라. Why don't you add some downtime?
휴식 시간.
휴식.
휴식 시간. Downtime이 휴식 시간인지 어떻게 알았어?
그 단어.
외웠구나.
이요.
그 단어 외운 게 이제 여기 나온 거야. 휴식 시간 좀 add 추가해라. 사칙연산에서 add는 뭐게?
더하다.
더하기가 되는 거야.
아, 더하다.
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한번 배워볼까? 더하기는
더하다 맛있는데.
add.
하나 플러스.
플러스라고 하기도 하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는 뭐냐면 delete 빼기.
Delete.
곱하기
이거
곱하기.
multiply.
Multiply.
multiply
아, 나누기.
나누기는 divide.
butterfly.
자, 이거 외워서 한번 써봐.
Add, delete. 너 delete 컴퓨터 키보드 있지 않아?
옛날에 숙제 안 해놓은 애들은 내가 이 사칙연산을 가지고 애를 괴롭혔어.
예?
두 놈이 숙제를 안 해왔잖아. 둘이를 부딪히게 해. 더해. 그 다음에 빼. 그 다음에 곱해.
네, 나는 코페 아니.
하나를 이렇게 잡고 하나를 이렇게 잡으면 대각선으로 곱해지잖아.
네.
다리를 잡고.
아, 사진을 찍는 거예요.
한 70kg까지 내가 두 명 정도 이렇게 들 수가 있어.
와. 야, 역시 선생님.
한 손에 70kg 들래.
아, 근데 데드리프트 그러면은
와, 3대가 몇이야?
어디 독일 한번 보여줘?
3대가.
도균이랑 우성이.
너 delete 여기 있지 있죠? 그 키보드.
어, 있지. 없애는 거지.
아니, 3대가.
자, 외워가지고 한번 써봐.
잘했어, 이리야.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아,
Delete.
나 아직 안 했어.
해봐. 너 모자 씹었는데?
먼저 찍었어 오늘. Delete. 이게 됐다.
자, 그 다음.
신입생 왜 이렇게 장난을 쳐?
자, downtime, 쉬는 시간 했더니, 예.
신입생 왜 이렇게 나와?
I mean은 내 말의 의미는 이거야 이랬 뜻이야. You need to relax. 쉬다.
진짜 그거.
Once in a while. 가끔씩 이 말이야.
저기
From time to time, sometimes 이런 거지. 가끔씩 좀 쉬다 이 말이지. 자, 그럼 답이 일치하지 않는 거네.
어,
뭘까? 뭐를 어떻게 고쳐야 될까?
5번.
5번을 어떻게 고칠까?
5번.
5번을 진.
얘 느낌
민수, 민소를 어떻게 고쳐야 돼?
어, 민수 민수.
어, 민수는 너 오성도.
멍청이들밖에 없구만, 이거 또.
네, 뭐가요? 뭐가요?
아, 수업을 똑바로 안 듣네. 저거
자, 뭐를 어떻게 고쳐야 될까? 유빈 멍청 한번 해봐. 맞추면 멍청이라는 오명을 벗을 수 있어.
맞춰도 멍청이.
어떻게 할까?
아,
음,
어느 거 뒤에 일치하지 않는 거니까 틀린 걸 어떻게 고치면 돼? 어느 게 틀렸어?
민수는 민솔이에게 요.
그렇지. 유빈 빼고 나머지는 다 멍청이들로.
예? 아니 뭐가 잘못된 거예요, 저게?
나는 멍청이.
아직도 몰라? 이 멍청아?
아니, 저거 두 개를 바꿔야 된다고 빡대야.
자, 이거는 누가 누구한테 충고해 주는 거야?
저거 두 개가 뭔데? 저거 두 개는
민수가 민솔이한테.
민수가 민솔이한테. 둘이는 어떤 관계?
알고 했다고 그 정도는.
네, 저 이제 남매 관계.
남매 관계지?
빡대야.
그래서 이거를 고쳐야 될 거 아니야.
그 정도 해야지.
네, 저거를 민수랑 민솔이랑
여기까지 끝.
너 30점.
바꿔야 된다고.
자, 그 뭐냐.
그니까 11점이야.
이거 지금 한 사람들은 여기서 이제 20문제씩을 더 풀어오면 되고 고치면.